폴라리스 에이아이입니다. 폴라리스 에이아이를 오늘 천재투자 종목 추천방 우리 오르고 추천에 들어갔죠. 어, 플러스 이 점 팔 퍼센트의 추천에 들어가서요. 뭐 삼 퍼센트 뭐 이런 자리에 들어가서 오늘만 지금 현재 플러스 이십 퍼센트니까 약 십칠 퍼센트 수익을 내고 있는 종목이 폴라리스 에이아이입니다. 뭐 기가 막히죠. 어, 이게 뭐 이십일선도 안 왔을 때 바로 그 매수 들어가서 말이죠. 이건 이제 에, 며칠 지켜본 종목이죠. 매수세가 이제 없어서 이따가 오늘 바로 배팅이 들어간 겁니다. 어, 일전에 이제 한글과 컴퓨터, 그 다음에 루닛, 에, 대해서 이제 집중적인 추천을 해서 급등을 했고, 이 에이아이 쪽이 이 시장 판이 좀 바뀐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항상 요것은 좀 얘기하면은 좀 길어요. 그러나, 에, 기존 데이 그 영상 중에서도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이제 집을 다 짓고 나면 여러분들, 어, 처음에 집을 지을 때 어때요? 다 뭐 땅을 파고 그 다음에 콘크리트 쌓고 지붕 슬라브 다 얹고, 어, 그러고 거기다 가전제품 다 하고, 어, 그러고 이제 전기, 에, 끌어다 쓰고, 어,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작동이 되게 뭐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월이 지나면은 반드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로 넘어오게 돼 있다. 이 에이아이 시장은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이제 투자를 한 것이죠. 아니, 데이터 센터 짓고 이런 것은 다 투자를 한 겁니다. 투자를 해놓고 얘들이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돈은 어디서 봅니까? 소프트웨어에서 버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대시세는 소프트웨어에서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소프트웨어에서 가장 앞서 있는 기술력을 갖고 있는 데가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네이버입니다. 대기업 중에서는 네이버예요. 네이버, 어, 클로버 X 서비스가, 어, 일 년간의 시행착오를 거쳤다가 드디어 실적이 나오기 시작이죠. 뭐, 뭘로 실적이 나옵니까? 바로 검색 점유율, 계속 밀리던 검색 점유율이 상승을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네이버가 지금 승승장구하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 안 보입니까, 여러분들은? 그렇죠. 그러니까 한컴, 루닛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이제 의료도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에이아이 쪽에서 음성으로 다 해독을 해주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이 셀바스 에이아이도 마찬가지죠. 그래, 셀바스 에이아이도 어, 같은 루닛과 같은 어, 부분으로 해서 이제 에, 강, 그 삼성병원 어, 거기에 이제 들어가게 되었지 않습니까? 앞으로 이제 대학병원에 이제 들어가게 되면 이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커지는 거예요. 폴라리스 에이아이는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가 뭐 하는 회사입니까? 그 언어 전환을 해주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호환성을 갖게, 뭐 우리 이제 피디에프라든지 워드라든지 이게 다 이게 있는데 그것을 호환을 시켜 가지고 우리가 이제 오피스 어, 글을 읽, 읽게끔, 여기에 이제 어, 지금 비투씨로 어, 개인들한테 이렇게 조금씩 점차 이제 침투해 가는 것은 최근의 일입니다. 더군다나 네이버가 지금 뭐 한다고 합니까? 우크라이나 재건 수혜주 에스와이 스틸텍 이런 것들이 잘 가고 있죠. 네이버가 뭐라고 했냐고요? 우크라이나에 어? 우크라이나에 진출한다 그랬잖아요. 무슨 네이버가 우크라이나에 진출이냐? 우크라이나 재건에 에이아이를 수출하겠다. 네이버가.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뭐 네이버 클라우드 요거하고 계약을 체결한 적이 있다는 걸 알고 있는 사람이 별로 없을 거라. 네이버 클라우드하고 네이버 클라우드 관리 서비스를 해주는 회사가 폴라리스 에이아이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네이버가 지금 현재 에이아이 쪽에서 성과를 해서 좀 전에 보여드렸습니다만 실적이 나죠. 어, 우크라이나 진출한다고 그래. 에이아이로 진출한다고 그래. 그럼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따라가요, 안 따라가요? 따라갑니다. 대박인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우리 학교 다닐 때 인수분해 이런 거 배웠죠. 군대 갔다 온 사람은 총기분해 이런 거 보지 않았습니까? 항상 그 사물을 보면은 그것을 싹 어, 낱낱이 다 어, 분해를 해야 돼요. 분해. 분해를 해서 거기서 수혜가 될 거 아닌 거 이렇게 탈탈 털어가지고 그것을 솎아낼 줄 알아야 돼요. 바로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그런 사유로 해서 폴라리스 오피스도 있습니다만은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기본적으로 가장 어, 중소형사 중에서는 수혜가 되는 거예요.
그 폴라리스 에이가, 에이아이가 우리 이제 재난안전 어, 시스템 이런 그 에이아이 관련해서도 통신망도 구축해 가지고 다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예, 돈을 이제 걷어들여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 <laughs> 아니, 여러분들 건물만 지어놓고 데이터 센터 만들어 놓고 남 좋은 일 시켜요? 데이터 센터를 한없이 데이터 센터만 만들고 있어요? 그 미친놈 아니야, 그런 건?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를 만들기 위해서는 전선이 필요하니까 땅을 파고 부지를 확보한 다음에 에, 건물을 지을 때 전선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데이터 센터니까. 그걸 다 벽에다가 이제 구축하고 우리 이제 건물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이제 컴퓨터 서버를 갖다 딱 올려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델 컴퓨터라든지 또 에이치비엠 이런 것들을 갖다가 어, 엔비디아에 납품해서 엔비디아에서 이제 델로 간다든지 해서 이거 서버를 이제 만드는 거예요. 어, 그, 그, 그 서버만 갖다 쟁겨놓고 뭐 가만히 있습니까? 다 가동 안 하려고. 그걸 가동하기 위해서 어, 태양광이나 원자력 이런 걸 쓰게 돼 있는 거죠. 근데 태양광 쓰겠어요? 바이든의 작품인데 트럼프가 그거 쓰겠냐고. 그래야 원자력이 가는 거 아닙니까? 그 굴리 굴리는데 결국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돈을 소프트웨어로 본다니까요? 아니, 생각을 해봐요. 하드웨어로 보냐고 돈을. 거기서 뭐 서버 팔아먹으려고 그게 에이아이입니까? 컴퓨터 팔아먹은 게 그게 에이아이예요? 소프트웨어를 팔아먹는 거예요. 그래서 어, 거기에 이제 안 그래도 이제 네이버가 또 어, 지금 우리나라 쪽에서도 이제 서서히 이제 빛을 보이고 있고, 미국에서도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주가 십일월 달에 치고 있어요. 그것을 잘 알아요. 종목을 그걸 다 알아야 돼요. 맨날 엔비디아가 어쩌냐, 테슬라가 어쩌냐 이것만 쳐다보고 있으니까 뭐가 보입니까? 그죠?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주가 폭주를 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달에 트럼프 되고 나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는 관세에서 좀 벗어나 있어요. 그러니까 트럼프의 어떤 지원은 설사 못 받더라도 이 그 수, 저 부분에서는 벗어나 있다니까. 악재적인 부분에서는. 그걸 아셔야 돼. 그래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가 간다 간다. 그 또 어, 바닥에서 이제 치고 있는 거죠. 지금이라도 따라 붙어버리라고. 그냥 뭐 아유 올랐는데요. 아이, 뭔 소리. 오늘 제가 추천하고 벌써 딱 이십일 퍼센트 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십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어디에서 추천한대요? 그런 데가 있어요? 어. 오르고 채팅앱이라고 거기서 추천했어요. 오르고 채팅앱. 여러분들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보면 오르고 ATM스탁 전문가 채팅앱인데 이게 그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요 정, 천재투자 종목 추천방 있죠? 어제는 쓰리 billion 그저께 추천해가지고 오, 어제 상한가 오늘 해갖고 그게 합산 수익률도 사십칠 퍼센트예요. 그냥 복리로 따지면 오십오 퍼센트가량 됩니다. 고점까지. 폴라리스AI 그냥 우습게 보면 안 되고 에이아이 시대 소프트웨어 내년 일월 달까지 많이 오른 놈은 어, 몇 배씩 오른 종목들 분명히 나오게 돼 있습니다. 아무리 안 올라도 뭐 더블씩 가니 뭐쩌니 그런 얘기 나와요. 벌써 바닥에서 움직이는 놈, 어, 공공기관의 최강자, 대기업 최강자, 서버 구축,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서버 구축의 최강자, 솔트룩스 같은 놈은 벌써도 엄청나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아 얘가 이제 좀 가다가 뭐 이렇게 뭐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일단 요 최 저, 저 고점이 사천이백 원대지 않습니까? 저거 향해서 그냥 돌진이나 돌격 앞으로 하니까 지금 뭐 그리고 이제 이게 주로 이제 고점을 한번 쭉 봐봐요. 그러면 이 자리가 이제 사천 원 조금 안 되거나 사천 원 뭐 요런 자리 아닙니까? 사천 원 여기서는 이제 좀 넘었고, 그러니까 사천 원 자리에서 일단은 좀, 어 이제 안착이 되면은 그냥 오천 원 가는 거고, 오천 원도 이게 시장이 형성되면 뭐 오천 원이 아니라 뭐 만 원도 갈 수 있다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너무 또 꿈만 여러분들한테 또 주면서 하면은 또, 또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여보세요?
그 시장이 엄청나게 형성된다.
얼마 전에 끝나셨어요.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도 내 이 자리에서도 내가 추천 안 합니까, 여러분들?
혹시라도 뭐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이제 이 시장이 이때도 추천하고, 그러니까 이거 계속
올라간 상태고 따로 이벤트 그때 하시지 그랬어요.
음 고려해 보시고, 이게요, 여러분들 한번 봐봐요.
이벤트를 저희가 계속 무한정으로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이 자리가 이제 강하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런 데서 요 자리를 뭐 이런 식으로 수직으로 올라가기는 않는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조금 요렇게 이제 요런 과정, 요런 것처럼 요렇게 살짝 여기서 이제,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오름폭이 있으니까 딱 응집했다가 다시 올라가고 이런 형태가 된단 말입니다.
코인은 지금 코인 시세가 지금
여기에 이제 시세가 붙고 정상적으로 이제 실적까지, 나중에 이제 실적까지 꿈에 의해서 일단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요. 어, 실적까지 가미되면 그냥 꾸준히 우상향 해가지고, 여러분들 한미 반도체 이런 거 기억나시죠? 에이치비엠이 긴가민가 했는데 실적 나, 실적이 이제 받쳐주니까 어떻게 해요? 주가가 천정부지로 올라가 버렸지 않습니까?
지난주에도
에이치비엠 수혜주로 해가지고 어, 그런 세상이 예, 열릴 이 개봉 박두에 들어갔다, 나는 이렇게 봐요. 아니 대박이 안 보이냐고, 대박이. 음.
아, 이에이피
폴라리스AI 예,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그래 여러분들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도 해주시고 어, 오르고 채팅앱 꼭 다운로드 받아서 입장하시고, 여기에 다 무료방입니다. 무료방 전부 다 무료방이라고요. 예, 무료방이니까 싹 좀 입장하셔가지고 저보다도 훨씬 더 잘하는 사람들이 밑에 있는 사람들은 예, 주식 최고 고수들만 다 모였는데 쓸데없는데 다른 데 가서 뭐 귀엽게 해봐야 수익 납니까? 여기 들어와야지 딱 수익이 나고 여러분들 팔자가 고쳐지는 거죠. 오르고 다운로드 받으시기 바랍니다.